7살 큰딸 살해 암매장 사건과 관련해 검찰이 폭행 사실을 추가로 밝혀낸 집주인에 대해 살인죄를 적용해 기소했습니다. 어머니 박 씨에게는 학대치사 혐의가 적용됐습니다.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2011년 10월 7살 김모양이 숨진 당일 폭행에 가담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던 집주인 이모 씨.
누워있었거든요. 그냥 제가 허리를 그때 못 쓰고 있었어요. 근데 제가 그거 가장 가장 후회하고 있거든요. 그게. 제가 주도한 게 절대 아니에요.
하지만 의자에 묶인 채 어머니 42살 박모 씨에게 매질을 당한 김양을 이 씨가 4시간 동안 추가로 폭행한 사실이 검찰 수사 결과 드러났습니다. 검찰은 당시 김양이 두 차례에 걸쳐 비명을 지를 정도로 맞았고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 놓였지만 김양을 방치해 숨지게 한 혐의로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를 적용해 집주인 이 씨를 기소했습니다.
폭행하다가 피아동이 쇼크 상태에 빠졌음에도 범행 적발이 두려워 119 신고 등 긴급 구호 조치를 하지 않고 방치 사망케 하여.
어머니 박 씨는 지속적으로 육체적 정신적 학대를 가해 큰딸 김양을 숨지게 한 것으로 보고 학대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. 또 박 씨의 대학 동창 42살 백모 씨 등 관련자 3명도 사체 은닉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. 검찰은 큰딸을 학대하다 숨지게 한 뒤 작은 딸도 학교에 보내지 않는 등 교육적 방임을 한 친엄마 박 씨에 대해 친권상실 심판을 청구할 예정입니다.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.